세탁기랑 건조기 따로 직렬로 설치하면 건조기 높이는 너무 높고 조작은 불편하고 빨래 옮기다 흘리고 이런 불편함 오늘 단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진짜 one body LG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대기업 엘지의 베스트 상품인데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지금이라면 으뜸 효율가전 이벤트로 십 퍼센트 환급도 받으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엘지 워시타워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삼백삼십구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팔십삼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쿠폰 할인을 십이만 원 받으실 수 있으며 와우 할인도 십만 이천사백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카드 회원은 십팔만 칠천십 원의 할인도 받으실 수 있어서 모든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이백십오만 오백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삼백삼십구만 원짜리 엘지 워시타워를 이백십오만 오백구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백이십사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로 계산하시면 한 달에 십오만 삼천 원 꼴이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할인 재고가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세탁 건조기를 살 때 무엇을 고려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설치 공간과 상부 높이를 확인해야 합니다. 건조기를 세탁기 위에 올릴 경우 전체 높이가 백구십 센티미터를 넘을 수 있어 천장 높이, 상부장 간섭, 배관 위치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공간이 좁거나 천장이 낮다면 워시타워를 추천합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로 설치했을 때보다 팔 점 칠 센티미터 낮아져 건조기 내부를 한눈에 보고 세탁물도 편하게 넣고 뺄 수 있습니다. 둘째, 조작 편의성입니다. 개별 제품을 직렬로 설치 시 건조기의 조작부가 상단에 있어 손이 닿지 않을 수 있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키 작은 분들은 불편할 수 있고 일부 제품은 리모컨 지원하지만 분실 시 곤란해 사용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엘지 워시타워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로 설계된 올인원 제품입니다. 하나가 된 컨트롤러로 세탁기, 건조기가 하나의 조작부로 편리하고 심플하고 가운데 있는 원패널로 한 번에 조작 가능합니다. 세탁이 끝날 무렵 건조기를 예열해 신속하게 건조를 준비하고 세탁 코스에 맞추어 건조 코스를 설정해 별다른 조작이 필요 없습니다. 세 번째, 세탁기 건조기의 핵심인 성능이 당연히 좋아야겠죠. 엘지 워시타워는 인공지능의 기술 모션으로 세탁물의 무게와 재질을 감지해 여섯 모션 중 최적의 세탁 패턴을 자동 적용해 옷감 손상을 완화하고 오염도를 감지해 알아서 세탁시간 헹굼 횟수를 설정해 정교한 세탁을 합니다. 종합하자면 엘지 워시타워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로 설계된 올인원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오브제 컬렉션 특유의 감성 컬러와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이든 베란다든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좁은 공간에도 넉넉한 수납, 깔끔한 배치, 뛰어난 성능. 이게 바로 엘지 원바디 워시타워만의 매력입니다. 여기까지 세탁기와 건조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를 역대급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